바로 backtesting 결과부터 보겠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대로 triple supertrend의 5분, 15분에 1월 4일부터 3월 20일까지 대략 두 달 반 정도의 backtesting 결과입니다. Backtesting의 결과물이 지금 화면에 출력되고 있는데요. 5분의 경우 승률은 54%, 15분의 경우 61%의 승률이 나왔으며 총 매매는 5분봉 270회, 15분봉 65회 진행이 되었으며 실제 차트를 보며 손 backtesting을 진행했을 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. 정확한 지점에서 정확하게 익절 및 손절이 체크되는 걸 확인했고 아마 실제 매매를 했어도 이 정도의 수익이 발생했을 것 같습니다. 20배 레버리지로 돌렸다면 순이익이 440%와 220%가 넘는 수익이 발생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지 체크해 볼 건데요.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슈퍼트렌드의 세팅은 이렇게 세팅하였습니다. 다른 건 바꾸지 않았고요. ATR multiplier 수치만 1.2, 3, 10으로 이렇게 3개 세팅을 했습니다. 지표 세팅은 끝이 났고 이제 매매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long trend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셋 다 long trend인 상태에서 1.2로 세팅한 슈퍼트렌드가 sell signal이 떴다가 다시 long trend가 뜨면 long 포지션에 진입합니다. 여기 부분이죠. 셋 다 long trend인 상태에서 sell signal이 떴다가 long signal이 떴을 때 진입을 하는 겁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1.2로 세팅한 슈퍼트렌드가 long trend로 변경이 되었을 때 셋 다 모두 long trend가 되어 있는 상태여야 한다는 겁니다. 이 중에 단 하나라도 short trend로 바뀌었다면 진입하지 않도록 합니다. 반대로 숏 포지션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숏 포지션도 마찬가지로 셋 다 short trend 상태에서 1.2로 세팅한 슈퍼 트렌드만 long trend가 되었다가 다시 short trend로 바뀌면 숏 포지션 진입을 합니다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1.2로 세팅한 슈퍼 트렌드가 sell signal이 되었을 때 세 개의 트렌드 모두 다 sell signal이어야 합니다. 셋 중에 단 하나라도 sell signal이 아니라면 진입하지 않습니다. 익절과 손절이 간단한데요. 일단 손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sell signal이 뜬 이 지점에서 두 번째 슈퍼 트렌드 선이 손절 라인이고요. 1.38%까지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익절은 1.38%에서 반익절을 합니다. 그리고 long trend로 바뀔 때 나머지 완전 익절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익절을 이어나갈지 아니면 좀 다르게 바꿔서 해볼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가령 1대1 익절을 하면 손절 라인을 진입가로 올리고 1대2 지점에서 또 반익절을 하고 반익절이 성공한다면 다시 1대1 익절했던 지점까지 손절 라인을 올리고 무한 반익절을 해나가는 걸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다 손절 라인이 오면 정리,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. 혹은 1.2 슈퍼 트렌드가 반대로 바뀌면 그것도 동시에 정리하는 것도 넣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방법은 많지만 일단은 기본 원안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Referral 가입만 한다면 무료로 이용 가능하니 편하게 아래 더보기를 눌러 연락주세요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